이제 커피 한 잔 들고 모닝 산책을 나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주차장 겸 요 소리가 졸졸졸졸졸. 저기 숙소고 여기는 여기 앞에 두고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거구나. 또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서 모닝커피 한 잔. 바로 이 맛이지. 지리산 산골짜기에 이런 곳이 있습니다. 여기가 농어촌 민박 하조나라 펜션이라고 하네요. 이렇게 산책로가 또 있네. 나는 지리산에 왔다. 지리산에서 일 박을 했다. 손님이 많지는 않다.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보다. 오샤! 여기서 수영하면 딱 좋겠네. 생각보다 깊은데? 야, 깊은데? 여기는 많이 깊은데? 많이 깊은데? 발 안 닦였는데? 가을 선선한 날씨라서 물에 들어갈 수는 없었다. 배가 살살 아프다. 급동이 마렵다. 금강산 구경보다 밥 먹는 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밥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. 그건 바로 급동이다. 나는 똥 싸러 간다. 빠이빠이.
내가 왜 내만 자꾸 자꾸 내가
왜? 나만 갖고 그래.
내가 만만해? 내가 만만하냐?
나는 보통 사람입니다. 나는 보통 사람입니다.
내가 만만냐고.
왜 나만 갖고 그래?
야, 그거는 전두환이고 보통 사람은 노태우고.
나는 <laughs> 보통 사람입니다.
저놈의 카메라 때문에 진짜 아이고 짜증 아침부터 또 짜증 나려고 한다. 바퀴벌레 있네.
바퀴벌레 아니야.
뭔데?
응. 왜?
집게벌레.
집게벌레 먹고 바퀴벌레는 뭐야?
어머니.
바퀴는 바퀴, 발에 바퀴가 있어.
잘 잤어요.
응.
아유 진짜 정칼끼리 밉다 하지 말하는 투가
찌개벌레 찌개 찌개.
바퀴가 있어. 그래서 바퀴 가는, 가는 게 바퀴벌레고,
말하는 투가.
왜 저래?
집게벌레는 집게가 있어요. 이렇게.
그 추석 용돈 줘야지. 근데 공은 안 줘도 될 것 같은데.
왜?
고모
아빠는 평소에 짬뽕 이런 거 안 사주고 여행도 안 데리고 가지만
아이고 우리 팩트네 아정이가.
또 말레이시아도 고모가
고모는 많이 데리고 가니까.
팩트네 팩트.
어, 고모가 데리고 가고.
어이구 우리 아정이밖에 없다.
어 말레이시아 데리고 왔잖아.
어이구 우리 아정이밖에 없다.
어.
그
그러니까 안 봐도 될 것 같은데?
왜?
이미 고모가 한 게
그래.
어이구 우리 아정이밖에 없다.
많아.
어이구 우리 아정이밖에 없다.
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.
아니야, 뭐.
앞으로 아무데나 안 데리고 가고 추석 용돈만 주면 되겠다 아정아.
그래 그래 그래.
그지 아정아.
어.
아니야 우리 세진이 착해.
엎드려.
그래도 또 지로 계좌이체 싸줘.
고모는 속이 안 좋아서 아침에 어제 아, 어젯밤에도 American style American style 하다가 아침에는 누룽지를 찾는다고 한다.
이거 버려 버려야 되겠네 이제. 안 나오면 버려 버려 버려야 되겠네.
폭탄 처리반으로 우리 그 우리 김하정을 보냈습니다. 우리 딸내미가 잘 종지를 하겠죠?
음.
그래도 내가 당신 지켜냈어. 자기야. 어?
그래.
내가 딸랑구를 버리면서까지 딸내미를 희생시키면서까지 당신을 지켜냈어. 그냥 고생이 되더라도 내가 운전하는 게 낫다.
음.
어제 정말 세진이 차 타고 가는데 내 믿음이 얼마나 약한지 확인하는 길이었다. 하나님께 내 생명을 맡겼지만 편안하게 눈을 붙일 수 없었던 나의 이 작은 믿음.
음.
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그랬잖아.
음.
그 주님에 대한 사랑이 내 생명보다 더 귀하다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내 생명을 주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.
음.
근데 어제 주님께 내 생명을 맡기고 기도를 했지만 결국에는 살아야겠다는 그 <laughs> 몸부림, 생명에 대한 어떤 그 욕구.
방면
아니, 내가 운전을 하면 그렇다고 더 안전한 것도 아니고, 뭐 세진이가 그동안 뭐 사고만 내고 댕겼던 것도 아니고 사고 한번 안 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마음 편하게 갈 수도 있는 거거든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단속 구간입니다. 음.
내가 운전해야지 되고 그 남한테 맡겼을 때 그, 그 불안한 마음, 내 믿음이 약하다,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.
음.
한국에서 동생이 운전하는 차에도 내 생명을 못 맡기는데 너의 나라 가가지고 얼마나 두려움에 떨 것이요.
음.
믿음이 없구나.
음.
다시 한번 느꼈어. 그래서 선교는 뭔가 갖추어져서 떠나는 게 아니야. 끊임없이 그러한 갈등과 두려움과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내 삶을 드리는 게 선교이지, 선교사라고 해서 내 목숨을 기꺼이 뭐 그런 거 없이 사는 게 아니라 매일 그 두려운 마음 가운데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계속 그 길을 가겠다라고 해서 가는 거지, 완전해져서 그래서 가는 게 아니야.
주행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똑같은 사람이야.
오 킬로미터
주님 일하시는 곳에 내가 함께하고 싶다, 그 마음으로 그 길을 나선 거야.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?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? 나는 자질이 부족하다, 그럼 결론은 뭐야? 그럼 포기하는 거야. 나도 옛날에 그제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. 끊임없이 내 자신을 바라보면은 살 수가 없어. 내 자신이 그걸 갖췄냐, 그만한 어떤 수준이 되냐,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하잖아? 그러면은 한없이 부족하고 한없이 지리산이 낭떠러지 길이었잖아. 순간 얘가 깜빡 졸기만 해도 끝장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생과 사는 한 끗 차이인 거야, 한 끗 차이. 필리핀이 더 위험하고 한국이 더 안전하냐? 아니야. 그 생각을 또 어제 밤에 했어. 차가 뭐 비싼 차라고 해가지고 뭐 안전하냐?
오백 미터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.
아니야. 낭떠러지인데? 아차 그냥 하면은 그냥 인생이 그런 것이요. 그래도 이제 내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, 그전에는 내 유익을 위해서 내 삶을 살았잖아. 그러다가 죽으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뭔가 좀 부끄럽잖아. 근데 지금은 아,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께 삶을 살겠다라고 이제 하는 과정 가운데 있다가 낭떠러지 떨어져 죽잖아. 그거는 조금 덜 부끄럽지 않을까.
생명의 물을 마시면서
마시면서 올라가리.
아, 그, 아, 고음이 안 된다. 아.
너에게
이거 누나밖에 못해.
아, 그지.
이거 말해주고 싶 너 예쁘다.
기도 말해주고 싶어. 너 예쁘다.